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322장 1절만 함께 찬양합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2장입니다. 구약성경 533쪽에 있는 열왕기상 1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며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예수님의 피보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기온이 많이 떨어졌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기도하시고 날마다 응답받으며 보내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열왕기 상에 보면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최고로 지혜로운 솔로몬 밑에 내용을 보면 어리석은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라가 분열되고만 안타까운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이 되었고 나머지 한 개 지파의 왕이 르호보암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시간에는 여로보암 왕의 시작과 종말 주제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기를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말미암아 그 시작이 불행한 시작을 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이 어리석고 악하게 대답하는 장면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그렇게 지혜로웠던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하나님 앞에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타락하여 여러 우상을 섬기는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선지자 아히야로 말미암아 여로보암에게 예언하게 하십니다. 옷을 찢어서 10조각을 주면서 내가 솔로몬으로부터 나라를 찢어 너에게 줄 것이다. 그래서 그 예언의 연장선상으로 오늘 사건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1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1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아멘. 세겜은 예루살렘에서 약 58km 떨어진 곳에 있고 북이스라엘의 나중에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땅이 됩니다. 나중에 이 세겜이 북이스라엘 왕국의 수도가 된 큰 도시였고 당시에도 정치의 중심지 또한 종교의 중심지가 바로 이 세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겜에 르호보암이 오자 북쪽 땅의 10개의 지파가 그동안 숨어있던 여로보암이라는 노동부 장관 솔로몬을 피하여 애굽 땅에 숨어있던 그 여로보암을 데리고 자신들의 집단적인 요구를 르호보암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2절부터 4절까지 제가 다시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아멘. 솔로몬은 왕이 되었을 때 20년 동안 건축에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또 자신의 왕궁을 위하여 총 20년 동안 정말로 온 나라가 건축과 또 많은 세금의 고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고통받은 것도 있지만 솔로몬이 나라를 번영하게 하였고 그 나라의 세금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무역과 또는 조공을 받아서 정말로 솔로몬이 없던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번영과 풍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요구는 맞는 면도 있지만 틀린 면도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고역과 세금을 매긴 사실이지만 솔로몬이 그 외에 몇 배나 더 경제적인 분영을 이 일꾼들에게 준 것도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하튼 이들은 그동안 자신들이 땀 흘리고 수고 많고 했으니 이제는 우리를 편안하게 대접해달라고 르호보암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르호보암이 5절에 보면 그 답을 그대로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할 것인지 기한을 3일 달라고 요청합니다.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아멘. 우리가 무슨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그 자리에서 당장 결정하는 것보다는 하루, 이틀, 3일 시간적 여유를 두고 한 번 더 처음부터 다시 깊이 고민해 본 것은 참 훌륭한 태도입니다. 그래서 5절에 나오는 대로 르호보암이 정말로 이때 3일의 말미를 구하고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본 것은 훌륭한 태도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부터 8절에 보면 솔로몬 왕과 함께 통치하였던 나이가 많이 들었던 지혜로운 어르신, 지혜로운 충고자들을 찾아가 이 젊은 왕 르호보암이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혜로웠던 노인 조언자들은 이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이 사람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왕을 섬기는 백성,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일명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여 리더가 명령하고 시키는 것뿐 아니라 이 사람들의 밑에 가서 오히려 예수님처럼 섬김의 정신을 표현하면 이 백성이 왕을 떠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섬기게 될 것입니다. 이 지혜롭고 나이가 많은 충고자들은 그 솔로몬과 함께 나라를 통치했던 오랜 경험과 노하우대로 이 젊은 왕에게 충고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이 지혜로운 충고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아멘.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의 말 한마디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 것일까요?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것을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정말로 세계에서 부자, 능력 있는 기업가, 정치가, 그런 사람들과 1시간, 2시간 미팅하기 위해서는 몇 억의 돈을 할애하고 그 지혜로운 충고를 얻기 위하여 애쓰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어리석은 젊은 왕은 그 지혜로운 분들의 충고를 무시하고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리고 젊고 철없는 사람들의 충고를 귀담아 듣고 그렇게 그대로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일 우리 성도님이 이때 르호보암 왕의 자리에 있다면 어떤 선택을 했겠습니까? 르호보암과 함께 자라난 어리고 젊은 충고자들은 이 어른들과 정반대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합니까? 밑에 있는 본문 12절과 13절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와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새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이 르호보암 왕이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14절 제가 읽기가 조금 근심될 정도로 악한 말을 르호보암이 하고 있습니다. 14절 제가 천천히 읽어드립니다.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여로보암과 함께한 많은 10개 지파 사람들이 이 철없는 르호보암 왕의 내뱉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일명 집단적인 항명과 반란 사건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을 빌미로 이제 10개 지파는 여로보암 왕을 지도자 왕을 세워 북왕국 나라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이 누구로 말미암아 일어난 것일까요? 오늘 마지막 본문 15절을 읽어드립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15절에 이 내용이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11장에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예언한 그대로 여로보암의 어리석은 대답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 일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일을 만들었습니까? 그 잘못은 솔로몬 왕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하나님을 버리고 수많은 여인들의 품에 살면서 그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각종 신을 위하여 이 신을 위하여 신당, 저 신을 위하여 신당, 그때 예루살렘이 온 세상의 우상 박람회장이 될 정도로 잡다한 신을 섬기는 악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앞으로 너의 아들의 때에 내 나라가 분열되고 말 것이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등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다 보아야 합니다. 솔로몬 왕이 정말로 지혜롭고 대단한 왕이었지만 그가 인생 말년에 악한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나라가 분열된다는 경고를 듣고 솔로몬의 눈을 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서 난 아들 르호보암 왕 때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반면 르호보암 왕이 그 아버지 솔로몬의 처음 마음을 본받아 그 할아버지 다윗의 길로 걸어가여 하나님을 잘 섬겼다면 이 노동부 장관 여로보암과 그와 함께한 많은 백성들, 일꾼들은 계속적으로 르호보암 왕을 따르고 섬기는 신실한 백성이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하튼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다윗 때에도 솔로몬 때에도 그 아들 르호보암 왕 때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똑똑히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가 성경책을 읽을 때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나 한 사람이 뿌린 씨앗은 내가 살아있을 때나 혹 내가 죽어있을 때도 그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말씀드립니다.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한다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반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섬긴 신앙이 씨앗처럼 심겨져서 우리 자녀에게 그 열매가 맺히고 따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뤄볼 때 우리는 결코 솔로몬 왕의 마지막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르호보암 왕처럼 자신만 알고 내가 왕이니 백성들은 내 말을 따르고 섬기라, 이렇게 압조하는 지도자 밑에서 선한 백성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솔로몬 왕의 잘못도 보아야 하지만 이 르호보암 왕이 어리고 철없고 이렇게 악하게 대답하는 것을 볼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잃게 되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똑똑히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받는 사람, 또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을 통하여 무슨 사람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섭리로 말미암아 지금도 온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하튼 열왕기 상에 나오는 르호보암 왕, 또 여로보암 왕 사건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나 한 사람뿐만 아니고 우리 자녀 후손 그 밑에까지 계속 영향을 줄 수 있는 정말로 중요한 씨앗을 오늘 내가 뿌리는 믿음과 선한 행실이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과 봉사를 귀하게 보셔서 선한 열매가 30배, 60배, 100배 맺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지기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르호보암처럼 자신만 아는 어리석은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남을 이해하며 예수님처럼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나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 내 평생의 기쁨이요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감고 기도할 때에 우리 앞에 천국이 펼쳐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하지 못하리니 오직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의 영혼이 천국의 영혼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자신만 아는 이기적인 욕심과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남을 이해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릴 때에 악한 자의 행실로 말미암아 그 자녀 후손에게 이어지게 하시며 또한 믿음의 선한 행실로 자녀 천대까지 복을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나 성도 한 사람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나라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온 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몸이 아픈 환자들을 위하여, 군에 있는 청년, 유학 중인 청년, 고3 학생들 이번 주 목요일 수능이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지켜주옵소서. 중동 땅에서, 우크라이나 땅에서 전쟁이 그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새 가족을 보내주옵소서. 피택자들을 위하여 12월에 임직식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단비 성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악한 영의 방해, 악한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게 막아 주시옵소서. 주여 담임 목사님을 지켜 주옵소서. 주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이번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대한민국 안에 악한 죄를 용서하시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선한 지도자 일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환자들이 있사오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연약한 곳, 병든 곳 아버지 다 고쳐주시옵소서. 수술받은 권사님 주여 왼쪽 팔 주여 속히 복귀하시고 아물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청년, 유학 중인 청년 이번 한 주간 지켜주옵소서. 고3 학생들을 붙잡아 주시고 수능을 보는 아버지 학생 목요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옵소서. 중동 땅에서, 우크라이나 땅에서 하루 속히 전쟁이 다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새가족을 보내주시옵소서. 12월 3일 임직식 예정되어 있사오니 아버지 피택자들 성령으로 충만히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귀한 일꾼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사 은혜의 단비 성령의 충만함을 내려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들을 지켜주옵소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으로 함께하시며 몸이 연약한 환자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픈 곳을 고쳐주시며 새로운 영혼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르호보암 왕처럼 자신만 아는 어리석은 욕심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남을 이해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떠나 있는 군에 있는 청년, 유학 중인 청년을 지켜주옵소서. 직장 관계로 출퇴근하거나 출타 중인 성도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도 주의 은혜로 지켜주시옵소서. 이번 주 목요일 수능 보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주여 강건케 하시며 이제껏 공부한 것 은혜 가운데 시험을 잘 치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전도의 문을 열어주사 새 가족을 보내주시옵소서. 피택자들이 있사오니 은혜 가운데 준비되게 하시고 12월에 임직받을 때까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앞 오다니는 많은 불신자들이 있사오니 우리 교회를 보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천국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직장과 사업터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